관세음보살. 예, 오늘은 원성취진언을 외워보겠습니다. 오마모카 살바다라 사다야 시베훔. 오마모카 살바다라 사다야 시베훔. 오마모카 살바다라 사다야 시베훔. 예, 유튜브 불교대학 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예, 다들 열심히 해주시는 덕분에 우리 유튜브 불교대학이 잘 가고 있습니다. 예, 처음 들어오시는 분들은 꼭 구독해 주시면 좋겠고요. 예, 또 좋아요 좀 눌러주시면 좋겠습니다. 예, 그리고 공유해서 예, 주위에 부처님 법음이 좀 많이 퍼질 수 있도록 예, 애써주시면 더욱 감사하겠습니다. 예, 오늘은 불자는 스트레스를 받지 않고 살 수 있다. 다른 제목으로 스트레스의 불교적 예방법. 예, 다시 예, 말씀드립니다. 스트레스의 불교적 예방법에 대해서 예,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예, 이 만병의 근원은 스트레스다라고 말합니다. 예, 우리 현대인은 엄청난 스트레스를 받고 살아갑니다. 예, 그래서 스트레스 의학, 심리신경면역학, 심리신경면역학이라는 말이 나올 정도입니다. 예, 제가 유튜브 불교대학을 통해서 스트레스에 대한 얘기는 가끔 합니다. 예, 특히 응격초사, 응격초사라는 제목으로 예, 유튜브에서 검색을 하시면 스트레스 해소법을 다시 들을 수가 있을 겁니다. 예, 스트레스 해소법, 응격초사, 예, 꼭 한번 들어보시길 바랍니다. 예, 오늘은 조금 방향을 바꾸어서 스트레스 예방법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고자 합니다. 첫째, 명상하라입니다. 예, 이 명상은 스트레스 해소에도 좋지만 예방에도 명상만 한 것이 없다, 이 말입니다. 예, 이 명상 즉 참선하고 정근 기도하고 사경하고 독송하고 절하다 보면 방하착이 됩니다. 다 내려지게 된다 이 말입니다. 집착하고 있던 마음을 다 놓게 되는 것이 이 명상입니다. 예, 이 명상을 하면 우리의 초당 뇌파 진동수가 팔에서 십삼 헤르츠로 안정된다 그랬어요. 팔에서 십삼 헤르츠로 안정된 뇌파는 바로 알파파라 이렇게 말합니다. 예, 알파파가 유지되면서 감마 베타의 그러한 불안정한 뇌파가 사라진다. 다시 알파파로 돌아온다 이 말입니다. 예, 예, 그래서 우리는 명상을 함으로써 객관적인 그런 자료를 가지고 보더라도 어, 명상을 하면 스트레스에서부터 해방된다 그 말입니다. 예, 예, 명상의 이익은 정말 대단합니다. 그리고 명상의 이익은 아주 많습니다. 명상하면 깨달을 수 있습니다. 깨달음에서부터 마음 건강까지 이어서 육체 건강까지 좋아집니다. 그러므로 우리 모든 불자들은 명상을 좀 많이 하시기를 바랍니다. 예, 둘째입니다. 둘째, 스트레스를 받지 않으려면 지금 하는 일을 즐겁게 해야 합니다. 지금 하는 일을 즐겁게 하라. 예, 즐겁게 할 일입니다. 음, 어차피 하는 일이라면 즐겁게 해야 된다. 예, 요요 전요라. 즐겁다 즐겁다 하면 즐거워집니다. 예, 그래서 하는 의미를 되새기면서 그 의미를 스스로 자꾸 되뇌이면서 부여해야 합니다. 예, 다시 말씀드립니다. 하는 의미를 되새기고 부여하면 즐거워집니다. 예, 밥을 짓는 것도 그렇고요. 걸음을 걷는 것도 그렇고 어, 의미를 부여하다 보면 즐거워진다 이 말입니다. 예, 그 다음에 이 세 번째입니다. 셋째는 매사 만족하고 감사하라입니다. 예, 이것도 어, 늘 자기 암시를 해야 합니다. 만족하고 감사할 일이다 라고 생각해야 합니다. 예, 모든 일은 다 양면성이 있습니다. 예, 만족하고 감사할 일을 찾으면 분명히 그러한 요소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러한 점을 찾아서 일기장에 옮기셔야 됩니다. 예, 자기가 쓰는 일기장에 감사하고 만족할 그 일을 찾아서 옮겨 적어라 이 말입니다. 예, 그러면 스트레스를 상당 부분 받지 않을 수가 있습니다.
예, 저는 가끔씩 시간이 나는 대로 이 감사 일기장을 씁니다. 그리하면 뭐 조금, 음, 스트레스 받는 일이라도, 아, 양면성, 즉 의미를 찾아서 적다 보면 스트레스를 날릴 수가 있습니다. 예, 넷째는, 음, 하고 싶은 일을 하라입니다. 예, 먹는 것도 먹고 싶은 걸 먹어야 되고요. 수행도 하고 싶은 것을 해야 합니다. 운동도 하고 싶은 운동을 해야 합니다. 그래야지 스트레스를 받지 않습니다. 예, 남이 절한다 해서 자기는 무릎 관절이 안 좋은데도 불구하고 치지 않으려고 계속 따라서 같이 절을 하다 보면 그러한 것들이 상당한 스트레스가 됩니다. 예, 자기가 사경이 맞다 싶으면 사경하면 되고요. 또 자기는 참선이 좋다 싶으면 참선하면 됩니다. 예, 운동도 마찬가지입니다. 아, 운동도 많은 종류의 운동이 있으므로 어, 그 중에서 자기가 하고 싶은 그런 운동이 있을 겁니다. 그 운동을 하라 이 말입니다. 예, 그 다음에 다섯 번째입니다. 다섯 번째는 통 크게 초연하게 생각하라입니다. 예, 누가 깔짝거리더라도 아, 저 입장에서는 뭐 그럴 수도 있겠구나 생각하고, 또 무슨 일을 하다가 일이 좀 막히더라도 뭐 그럴 수 있지 그렇게 생각하고, 뭐 잘 된다, 잘 되겠지 이렇게 긍정적으로 생각을 해야 합니다. 음, 그러니까 지구 망할 일이 아니지 않느냐 이렇게 아주 초연하게 생각하면 뭐 스트레스는 받지 않습니다. 그 다음에 이 여섯 번째는 진리 공부, 부처님 법 공부를 하라입니다. 영원히 하는 공부가 이 법 공부, 이 진리 공부입니다. 아, 이 법 공부, 진리 공부는 우주적인 삶의 공부입니다. 이 공부를 하다 보면, 법 공부를 하다 보면 속이 넓어져서 웬만한 스트레스는 받지 않습니다. 제가 한국불교대학 공부 시간에 가끔 묻습니다. 아, 우리 불교대학에 다닌 이후로 어, 스트레스가 많이 없어졌습니까? 뭐 오히려 늘어났습니까? 이래 물어보면 거의 백 퍼센트 사람들이 불교대학 다니고 이후로, 불교 공부를 한 이후로 스트레스가 많이 없어졌습니다. 집에서 싸우는 일도 막 거의 없어졌습니다. 예, 그런 얘기를 저는 자주 듣습니다. 예, 그래서 부처님 법공부, 예, 이 진리 공부, 경전 공부가 그렇게도 좋은 거니까, 예, 우리 불자들께서는 예, 우리 유튜브 불교대학을 통해서라도 어, 진리 공부, 법 공부를 좀 하시기 바랍니다. 뭐 제가 드리는 이 말씀도 다 부처님 사상에 입각한 진리 공부가 되기도 하고요. 요즘 올리고 있는 이 금강경, 예, 이 금강경 공부, 그리고 또 육조단경, 어, 이런 공부는 정말 중요합니다. 육조단경이나 금강경만 잘 들어도 속이 아주 넓어집니다. 스트레스를 저절로 안 받게 됩니다. 예, 꼭 제 말씀 드리는 말씀을 잘 염두에 두시고, 예, 우리 유튜브에서 금강경과 육조단경, 예, 이걸 찾아서 꼭 좀 들어보시면 좋겠습니다. 예, 그 다음에 일곱째입니다. 일곱째는 나는 현재적 인생임을 자각하라입니다. 예, 다시 말씀드립니다. 나는 현재적 인생임을 자각하라. 예, 우리는 예, 지나간 과거에 대한 회한을 많이 합니다. 그 회한을 가질 필요가 없습니다. 또 미래에 오지 않을 미래에 대해서 불안해하고 걱정합니다. 예, 그것도 그럴 이유나 필요가 없습니다. 왜 그런가? 우리는 지금, 지금 현재 여기에 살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지금 일에 집중하시면 됩니다. 예, 나는 현재 이곳에 있는데, 나는 현재 이곳에 있으면서 왜 자꾸 바쁘게 과거에 갔다가 미래에 갔다가 예, 그걸 돌아다니느냐 이 말입니다. 예, 우리는 현재적 인생임을 자각하고 살아야 합니다. 그 다음에 여덟째입니다. 여덟 번째는 신경 건드리고 마음에 맞지 않는 아무 인간이나 만나지 말라입니다. 예, 다시 말씀드립니다. 신경 건드리고 마음에 맞지 않는 아무 인간이나 만나지 마라. 예, 많은 사람과 사귄다고 해서 좋은 게 아닙니다. 우리가 살아가면서 사귐에 불편하면 오히려 스트레스 받습니다. 뭐 그럴 경우는 만나지 않는 것이 상책입니다. 그 다음에 아홉 번째입니다. 아홉 번째는 싫지만 꼭 해야 할 일이라면 긍정적 암시를 하라입니다.
예, 싫지만 꼭 해야 할 일이라면 긍정적 암시를 하라. 예, 마음에 내키지 않는 일, 만나지 않을 수 없는 사람, 그런 경우라면 나는 불자이지, 나는 마음 공부하는 사람이지 하고 오히려 그러한 경우를 마음 공부 소재이다 라고 생각하면서 마음 단속을 스스로 할 일입니다. 예, 그러면서 이 일은 아주 잘 될 거야, 좋게 될 거야 하고 긍정적인 마음으로 돌려서 즐겁게 하면 스트레스는 뭐 거의 받지 않습니다. 예, 어쨌든 간에 우리는 안 할 수 없는 일, 만나지 않을 수밖에 없는 사람이라면 그걸 내 수행의 공부 소재로 삼고 다 잘 될 것이다. 이렇게 긍정적인 마음으로 자기 자신의 마음을 단속해라 이 말입니다. 그 다음에 열 번째입니다. 열 번째는 기도 중의 막힘은 잘 될 조짐이고 업장이 녹는 중이라고 생각하라입니다. 우리가 일을 하다 보면 안 되는 것도 많습니다. 그러면 엄청 스트레스를 받습니다. 그런 경우입니다. 기도 중의 막힘은 잘 될 조짐이고 업장이 녹는 중이라고 생각하라. 예, 제가 잘 쓰는 말 가운데서 이 도고마성입니다. 우선에는 마입니다. 우선은 마구니처럼 마장처럼 보이지만은 나중에 돌아보면 예, 마가 성했기 때문에 일이 크게 이루어졌다. 도가 더 높아졌다. 뭐 이렇게 보여지는 일들이 아주 많습니다. 예, 그러니까 좀 안 좋은 일이 닥친다거나 아무리 해도 안 될 경우에는 아, 지금 일이 더 크게 성취되려고 하는 과정이지, 도가 좀 더 높아지려고 하는 지금 과정이지, 예, 이렇게 생각을 해야 합니다. 그리고 또 그것은 스스로 위안하기 위해서 그런 면도 있지만은 실제로 우리가 열심히 살다 보면 음, 그 과정이 좀 어려워도 후일에는 더 잘 된 경우가 많습니다. 아, 그래서 어려움이 닥칠 때는 아, 이것도 과정이다. 잘 될 수 있는 과정에 내가 있다. 아, 분명히 잘 될 것이다. 이렇게 생각하라는 것입니다. 예, 예, 제가 한 열 가지 정도를 제시했습니다. 다시 한번 쭉 어, 말씀을 드리면 스트레스 불교 예방법입니다.
첫째는 명상하라입니다. 둘째는 지금 하는 일을 즐겁게 하라입니다. 셋째는 매사 만족하고 감사하라입니다. 넷째는 하고 싶은 일을 하라입니다. 다섯째는 통 크게 초연하게 생각하라입니다. 여섯째는 진리 공부, 부처님 법 공부를 하라입니다. 일곱째는 나는 현재적인 인생임을 자각하라입니다. 여덟째는 신경 건드리고 마음에 맞지 않는 아무 인간이나 만나지 마라입니다. 아홉째는 싫지만 꼭 해야 할 일이라면 긍정적 암시를 하라입니다. 열 번째는 기도 중의 막힘은 잘 될 조짐이고 업장이 녹는 중이라고 생각하라입니다. 예, 스트레스 받지 않는 그런 불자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예, 내일 다시 뵙겠습니다. 관세음보살.